여기가 지금 경북 김천인데 뭐 샤인머스켓의 거의 뭐 본고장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뭐 재배 농가가 가장 많은 곳이죠.
예. 예, 예. 그렇지.
기존에는 어떤 품종이 많았어요?
자옥이 다 위주로, 자옥 위주로 구십 퍼센트 이상이었죠.
아, 대부분 자옥이었고 구십 퍼센트였고 지금은 거의 다 샤인으로 바꾸셨죠.
예. 지금 자연이 구십 퍼센트죠.
음, 한, 이 샤인으로 이렇게, 이렇게 대중화가 된 게 한 대략 얼마 정도, 사 년 정도?
사 년? 예, 평균.
하긴 샤인머스켓 자체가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활성화된 지가 오래되지 않았죠.
그렇죠. 처음에 들어온 거는 좀 오래됐는데, 그때는 소수 몇 농가만 했었고, 지금 같이 번진 거는 기껏해야 한 삼, 사 년 이상 안 될 겁니다.
예, 예. 그렇죠. 음, 오래되지 않았네요. 그러니까 나무가 아직은 이렇게 어린 편인데, 예, 예.
어린 나무가 많죠.
그리고 지금 새로 심으시는 것도 많고, 예, 그래서 심는 것도 중요한데, 이 샤인 같은 경우에는 기존 이제 자옥 같은 경우랑 이제 재배하는 방법이 다를 것 같아요.
그렇죠. 다르죠.
기존의 자옥은 어떻게 재배를 했나요?
자옥은 많이 투입을 했죠.
아, 좀 양분 많이 투입했나요?
예, 퇴비도 많이 넣고, 비료도 많이 넣고, 뭐 하여튼 조금 많이 넣는 편이었습니다.
음. 예. 예. 근데 샤인도 지금 거의 그대로 농사를 지으시는 분들이 많겠네요.
지금 그대로 따라가다가 작년부터 지금 생리장애 문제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일부 아는 농가들은 지금 줄이고 있고, 저도 이제 농가분들한테 적극적으로 말씀을 드려서 지금 자꾸 줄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퇴비든 비료든 사용량을 줄이는 게, 예, 일반 포도랑 다르게.
그렇죠. 줄여야 될 것 같아요. 예.
그 보니까 제가 어떤 샤인머스켓 농가분 이제 좀 초보분을 만나셨는데 그분이 저한테 와서 작년에 농사가 잘 됐대요. 작년에는 이 년차 때는.
음, 음,
근데 삼 년차 때부터 잎도 잘 안 나오고 이제 잎도 이제 잎이 멎은 거죠. 새순이 계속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고. 그래서 제가 그러면 여쭤봤어요. 토양에다가 뭘 얼마나 어떻게 쓰셨냐. 그러니까 퇴비를 뭐 트럭으로 불러갖고 엄청 많이 넣으셨더라고요.
음, 음, 많습니다.
그래서 왜 그렇게 하셨냐고 물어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이제 샤인머스켓 초보시다 보니까 이제 나름 선도농가로 가는 데를 다니시면서 이제 거기서, 거기서 배우신 거예요.
음,
어쨌든 이제 샤인머스켓도 포도니까 그분도 이제 포도 농사를 지셨던 분인가 봐요. 그래서 무조건 퇴비를 많이 넣어야 된다. 이, 이 과수류는 퇴비로 키우는 거다. 그래서 이제 퇴비를 엄청 많이 넣으셨고 이 년 차에 또 그렇게 많이 넣으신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뿌리가 아무래도 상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 손님들도 그랬어요, 사실은.
예.
오 톤 트럭으로 맨 처음 바짝만 할 때부터 오 톤 트럭으로 갖다 부었거든요.
예, 맞아요.
그 다음에 또 푸대거름을 엄청 넣었어요.
예.
그 이 년, 삼 년 집중되니까 고마, 고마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죠.
염류가 쌓이다 보니까, 예.
예, 염류가 쌓이는데, 이제 제가 볼 때는 이제 좀 적게 넣고, 퇴비는 거의 안 넣다시피 하고, 복합 비료도 아마 좀 완효성이나 이런 걸로, 이씨가 덜 나오는 비료로 바꿔서 좀 적게 투입을 해가지고 생리장애를 완화시킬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아무래도 지금 퇴비를 많이 넣다 보니까 뭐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뭐 뿌리도 안 좋아질 거고, 뿌리가 안 좋아지니까 뭐 잎의 각종 생리장애나 문제들이 생기겠죠.
그렇죠. 예.
그러면 비대도 안 되고 당도도 안 나오고, 마지막에 아무리 거기서 뭐 비대제, 뭐 당도제 쳐도 효과가 없겠죠.
예. 그렇죠. 예. 안 돼, 안 되더라고요.
예.
예.
보통 이제 또 우리 샤인머스켓 농가분들이 그 좀 착과를 많이 시키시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고소득 작물이다 보니까.
예. 많이 달죠.
사장님께서는 얼마가 적당하다고 생각하세요?
참 그게 <laughs> 애매한 문제인데, 이 적게 달아라고 말씀드리면은 이게 수익이 좀 줄어들 것 같고, 많이 달면 또 문제가 생기고.
<laughs> 예. 그렇죠. 왜냐하면 현재는 당도가 그렇게 안 나와도 어느 정도 판매가 되긴 하니까, 현재까지는.
지금 맥시멈으로 보니까 제가 사-, 점, 접목 아닌 삽목에 이 미터 간격이면은 팔백 그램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는 무게면은 스물다섯 송이 그 안쪽, 예, 그 안쪽으로 달아야 될 것 같아요.
주당. 예. 그 이상 달면은 뭐 보통, 보통 서른 송이 정도 많이,
문제가 그 정도 막 다는 분들 보면은 그 해는 따요.
예. 그 해에는.
따는데 그 다음 해가 문제가 되더라고요.
음.
그 웬만하면은 그렇게 안 하시는 게 좋은데, 워낙 그 돈하고 연결이 돼 있다 보니까 저희들도 좀 말씀드리기가 좀, 예, 난감합니다.
예. 좀 민감하긴 하죠. 예, 예. 그래서 물론 이제 이건 당연히 농가분이 선택하실 수 있는 사항인데, 그래도 조언을 드리자면, 예, 예, 그 정도로.
그렇죠. 예. 예, 그 정도에서 아마 거의 크게 맥시멈으로 가도 일 킬로그램 안쪽으로 하면은 그럭저럭 수확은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음.
예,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봐서는 이제, 음, 지금 최정호 사장님 촬영도 하고 있지만은 거기에 적용시킨 요 비료 종류, 이제 알가소일이라든지 엔텍 하이그린, 요거 위주로 가서 재배를 하게 되면은 큰 문제 없이 생리장애도 적고 뭐 그게 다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네. 어, 이제 그래서 비료 사용하는 방법을 좀 자세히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감사거름으로는 주로 더블인을 많이 뿌리는데, 이때는 그냥 한 마지기 한 포, 그 다음에 좀 더 잘하려고 하면 엔텍도 한 포, 엔텍하고 더블인을 한 마지기 한 포당 뿌리고, 그리고 봄에 가서 이제 알가소일이나 더블인 중에 한 마지기당 네 포, 그 다음에 엔텍 한 포, 하이그린 한 포.
예. 예, 예. 엔테캄포, 그쵸. 예, 예. 예, 예. 네, 네. 예, 예.
봄이나 늦가을이나 이럴 때 그 밑비료 개념으로 뿌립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어, 봄에 가서 이제 순이 나오고 한 사월 중순이나 멀칭할 시기가 있어요.
예, 예.
그 시기에 하이그린을 이백 평당 한 포, 그 다음에 엔텍 퍼펙트를 한 사백 평당 한 포.
예, 예. 네, 네. 아, 오월엔 좀 적게 뿌리시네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멀칭을 덮습니다.
음.
그 상태로 가면은 거의 뭐 끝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다음 이제 뭐 관주비료나 이런 거는 수세를 보면서 이제 뭐 뿌리든 안 뿌리든 이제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관주는 그때 가서 하시면 되고.
그 샤인머스켓 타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물을 좀 적게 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지금 많아요.
예.
이게 우리나라에 지금 샤인머스켓 맨 처음 보급되면서 이제 잘못된 정보 하나가 무조건 거름 많이 넣어야 된다.
예, 맞아요.
그거가 하나가 잘못된 것 같고, 지도소나 이런 데서 교육하면서 아마 어떻게 됐는지는 몰라도 샤인은 물을 싫어합니다.
네.
그 말이 이제 자꾸 번지면서 사람들이 자꾸 덜 주게 되는 거예요.
음.
그게 아마 제가 볼 때는 지금 생리장애의 제일 큰 원인이 되는 것 같아요.
천근성 작물이다 보니까 물을 조금씩 좀 자주 줘야 되는 경향이 필요할 것 같은데, 예, 물을 너무 이제 간,
음, 그렇죠. 근데 제가 해본 바로는 웬만한 포화 용수량은 견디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요.
예, 조금 많아도 웬만하면은 견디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지금 저 최종호 농가분도 이틀에 한 번씩 무조건 주신다고 하더라고요, 물을.
그렇죠.
예.
작년까지만 해도 이런 사실이 전부 아마 거의 금기시 됐었어요. 자주는 많이 주면 안 된다.
네, 맞습니다.
그랬었는데 올해 지금 들어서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예, 예, 맞아요.
예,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적응해 본 결과로 저, 그 성적도 좋고 예, 앞으로는 그런 쪽으로 좀 바뀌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물을 그렇게 많이 준다고 해서 당도에 미치는 영향이 크지 않다는 얘기죠.
없죠.
예.
예, 그렇죠.
예.
이게 오히려 물을 적게 줌으로 해서 당도가 더 안 나오는 경우가 더 많을 거예요.
예, 예. 샤인 같은 경우에.
그럴 겁니다.
물을 좀 충분히 줘야 된다.
물. 그게 중요하지.
심지어 이 장마기가 되면 아예 물을 끊으시는 분도 많으실 텐데 안 되죠.
아, 안 됩니다. 전부 바닥 비닐 깔아놓고 물 한 방울 안 들어가는데 비 온다고.
예. 그렇죠. 비 와봐야 그 고랑 사이에 그 거기만 이제 물이 들어가죠.
예, 안 됩니다. 그 정도 갖고는.
실제로 뿌리, 뿌리가 분포하고 있는 데에는 물이 안 들어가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물론 물량을 줄이셔야 될지 모르겠지만 물은 장마기에도 조금씩 주셔야 된다. 예.
주셔야 되지. 이게 물을 많이 주면서 주의해야 될 거는 제가 볼 때는 이제 이씨 농도를 안 높이게 이제 비료 그 관주나 뭐 다른 영양분을 공급할 때 가능하면 이씨 농도를 안 높이는 방향으로 조금 연하게 자주 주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관주비를 주시더라도. 예.
그런 방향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농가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비대가 빨리 안 된다고 해서 조급한 마음에 비료 농도를 자꾸 높입니다.
예, 예.
비대시키는 아미노산도 주지만은 거기에 또 비료를 섞어서 주는데 보통 육백 평에 십 킬로그램 이상은 예사로 줍니다.
네, 네. 아, 농가분들이요?
이십 킬로그램도 주는 분이 있어요. 요즘 같은 봉지 씌우기 전후 요즘.
그러니까 지금, 예.
예, 그렇게 준다고요.
아,
그거는 제발 좀 피해줬으면 하는데 옛날 버릇 그 생각에 안 크니까 자꾸 과하게 넣어주는 거예요.
네. 음.
그렇게 되면 잎도 더 가게 저 망가집니다.
예. 그럼 이제 곧 고온기가 올 텐데, 그럼 이제 일소 현상도 훨씬 많이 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 밭이 이파리 잎이 더 잘 탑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조직, 이제 조직이 연약해지니까.
그건 제일 그렇죠, 그렇죠. 제일 조심해야 되는데 아직 그것을 좀 이해를 많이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런 거는 좀 앞으로 개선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수정약이 지금 굉장히 민감한 문제로 대두가 돼가 있는데, 지금 게, 제일 보편적으로 되어 있는 거는 이제 더크리 하나에 물 십육 리터, 이게 일, 이 리터당 이제 지베렐린 하나 뭐 이 정도로 쓰시는데, 그게 올해 어떤 분들은 좀 진하게도 해보고 두 배로 해본 분들도 있고 이런데, 제가 그걸 살펴본 바로는 큰 차이는 많이 없었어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음,
오히려 진하게 함으로 해서 좀 경화가 더 온다든지 약간 부작용이 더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정해진 용- 용량보다 진하게 하면 뭐 더 좋을 건 없다는 얘기네요.
원래, 예, 예. 그렇죠.
예,
조금은 굵어지는 효과는 있는데, 그거에 따르는 부작용을 그 비교를 하면 오히려 더 손해인 것 같아요.
예, 예. 음,
제가 볼 때는 기존 농도대로 가시고 그냥 에프엠대로 하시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습니다.
여긴 덧크리를 많이 쓰시는 게 그렇죠.
그렇죠. 이제 조금 저 약간 저렴한 것도 쓰시는데, 가능하면은 정품을 쓰시는 게 제일 낫습니다.
제가